사랑하는 과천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 열어 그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소서. 우리 인생의 든든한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본문 중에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미국 버지니아 대학의 사회학과 교수인 이 제임스 데이비슨 헌터, 그 사람이 쓴 기독교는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키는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목과는 달리 그 책 내용의 칠십 퍼센트는 기독교가 왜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가에 대한 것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저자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대하는 새로운 변화는 기독교 자신의 과거 잘못을 객관적으로 평가한 다음에 가능하다는 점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교회를 새롭게 하려는 노력 없이 세상을 새롭게 하겠다는 욕심을 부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인 마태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의 산상설교가 시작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지요.
우리에게 익숙한 팔복과 소금과 빛 예화를 통해 예수님은 세상의 질서와는 다른 하나님 나라 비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복의 개념과 예수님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복은 참 많이 다르다. 예수님은 세상의 질서와 전혀 다른 새로운 질서, 새로운 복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하루 종일 열심히 따라다니던 무리들은 예수님의 첫 설교가 복 있는 사람에 관한 내용이었기에 많은 기대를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행하신 기적과 이적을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인생에도 기적이 일어나기를, 세상적인 복을 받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첫 설교, 설교 첫 마디가 부자가 복이 있다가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였기에 그들은 적잖이 당황했습니다. 예수님 전하신 복과 세상의 복이 달라도 너무 달라서 쉽게 이해할 수 없었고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경제적인 상황이든 영적인 상황이든 가난에 처한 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더 간절히 소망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 말씀하셨을까? 하나님 은혜로 병이 치유되고 삶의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더욱더 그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의지해야 하는데 자신들의 소원이 이루어진 뒤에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들이 있지요. 애통하는 사람은 절망과 슬픔으로 가득 찬 인생 때문에 날마다 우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신 온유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빈 털터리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들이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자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들이 결국 하나님 나라 복을 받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많이 가진 사람, 눈물 없는 인생을 사는 이가 복 있는 사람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며 철저하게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새로운 복을 말씀하신 뒤에 그러한 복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한다 권면하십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수님은 이 창조 본연의 맛을 잃어버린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소금이 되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빛을 잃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빛이 되어 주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방금 읽은 본문을 잘 살펴보면 주님은 우리가 교회의 소금 또는 교회의 빛이 되어야 한다 말씀하지 않고 분명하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 강조합니다. 한글로 둘 다 세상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헬라어 성경을 보면 십삼 절에는 땅을 뜻하는 게스로, 십사 절에는 질서 있는 세계를 뜻하는 코스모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단어 모두 우리 인간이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실제 세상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다양한 만남과 사귐 속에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소금과 빛의 존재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미국에서 목회하시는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은 제자는 행동한다 라는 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일상에서 복음을 실제로 적용하고 행동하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단지 이전과 달라져야 한다는 느낌을 갖는 것만으로도 그것이 곧 실제로 이전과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라 믿고 있다. 실제로 아무 행동도 하지 않으면서 단지 설교를 듣는 것만으로 자신은 이미 행동하고 행동하고 있다 느낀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을 속이는 것이지요. 느낌만으로, 마음속의 확신만으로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은 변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보여주신, 예수님 가르쳐주신 새로운 길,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땅에서 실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행동할 때 온전히 세워질 수 있습니다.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헬무트 틸리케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와 나치에 저항한 인물로 독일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목사입니다. 그가 예수님 산상수훈에 관한 책을 썼는데 그 서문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은 매우 파격적이고 지나치게 올바르고 너무도 진실하기에 그 길의 입구는 매우 좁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우리를 새로운 미래로, 새로운 인생으로 이끌어 줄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종아리를 때리며 그 길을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적과 은혜를 통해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돕고 결국 그 준비된 미래, 새로운 인생이 우리 위에 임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오늘 설교를 통해 우리에게 제시하는 좁은 길, 새로운 길은 우리의 노력으로 성취할 수 있는 삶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이 우리 안에 먼저 가득 채워질 때 순전히, 온전히, 그리고 적극적이며 기쁨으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과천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가 편안하고 익숙한 신앙생활이 아닌 예수님 말씀하신 새로운 복, 새로운 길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택한 새로운 길, 우리가 보여주는 새로운 대안을 통해 세상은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올 한 해 우리 모두가 예수님 말씀하신 복받은 사람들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 나라 가치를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말씀하신 복을 누리는 인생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 은혜와 주님의 이끄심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의 강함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새로운 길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날마다 하늘 행복으로 우리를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주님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이끄심이 이 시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이 땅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시냇가하늘숲 과천교회 성도들과 하나님 나라 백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